좀에 멀어요.
타겟 포착!
감사합니다. 큐 빠졌고.
저기냐!
이거 루크 녹이야.
긴장하지 말고.
저도 너프 먹고 많이 못 봤던 것 같아요. 뭔가 유스티나를 하시는 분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 일반에서 많이 그랬거든요.
혼잣말이었어.
랭크는 잘 모르겠는데 일반은 확실히 하시는 분이 많이 적, 많이 적고 진짜 그 첫 주차 때 많이 봤던 거 빼고는 많이 안 보였던 것 같아요.
모닥불이 있네? 누가 캠핑이라도 하던 걸까?
캐릭터가 좀 많이 단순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워낙 그 이속 관련된 게 좀 부피감이 컸어서. 근데 제가 근거리로 상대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좋은 일이긴 하죠.
이 정도는 별거 아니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못 받았던 거니까 좋은 일이긴 하죠.
나쁘지 않아. 아니, 아주 아주 괜찮아.
올리고 올리고요.
그래, 그 시절의 아픔이 있었기에 난 성장할 수 있었어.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데?
여기 원래 여기 있었나?
어라?
생긴 거 같네요?
이게 아닌가?
아, 아닌가? 비교 잘 안 나네.
<laughs> 지금 필요한 건
아, 생긴 게 맞네. 여기도 몇 개 생겼네요. 그러네요. 여기 파밍이 예전에 불합리 했어가지고 추가해줬나 보네요.
이 정도면 훌륭하지? 이 정도론 어림없지.
네, 그렇네요. 위쪽을 제가 많이 못 봤었어가지고 확인입니다.
나쁘지 않아. 아니, 아주 아주 괜찮아.
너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어때? 마음에 들어?
경찰서에 사람이 아무도 없다니. 설마 출근한 거야?
위에 한 명 있고
발사! 공격! 충전 끝!
렌이네요.
파괴몬 드라이버! 각오하라고!
자꾸 레, 그 유스티나 할 때 이름 많이 눌러서 그런 건가? 손가락이 살쪘나 진짜? 그 공을 자꾸 누르지?
어디서든 시야 확보는 중요해.
경찰서랑 개울 쪽, 연못 쪽 한 팀씩인가 봐요.
정의도 악도 수많은 모습이 있어. 그야말로 이 정의.
도라에몽이랑 나쁜 말은 no no? 그러게요. 도라에몽, 도라에몽 손이면 그럴만 하겠다. 일리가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어, 사람 엄청 많다 저기.
이 힘이 없었다면 난 경찰을 목표로 하지 않았을까? <laughs> 에너지가 완료!
나이스. 어, 사출인데요?
멋지다.
엄청난데?
아, 미안. 지금 필요한 건
<laughs> 동접 한 팀 나가리네요. 다음 시즌에는 볼 수 없는 광경이긴 하겠네요.
처음엔 인력을 다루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번 시즌이 마지막이겠구나. 초반 사출은.
뭐야?
그러니까 이번 시즌만 딱 볼 수 있는.
정의의 이름으로!
저쪽 오브젝트 한타 하면은 사람 되게 많겠네요. 오케이. 아, 술수 한 팀.
타겟 해야만 하는 거야?
고독한 늑대가 온다? 그니까요. 저쪽 끝쪽에 한 팀.
그때 너와 만나지 못했다면 난 아싸!
프리아리오 마커스팀이긴 하거든요. 나이스.
그거?
묘지 한 팀.
내 이름으로 타겟
우리가 이긴 거지.
캠 좀 따고 있을게요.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늑대 일 분. 양비공. 공가도 될 것 같아요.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음, 감사합니다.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연, 연소나 연경으로 도시죠. 늑대 때문에.
우와, 진짜 진짜 대단해!
연계 가도 되고요. 연계 소문은 쉽지 않네요.
여긴 물고기가 많네. 몇 마리 잡아볼까? 거기냐? 미안해.
어, 아이고.
거기냐? 지금 필요한 건?
여기 늑대 잡고 왼쪽 움직일 거면 듣기 잡으면 되고요. 절까지 늑대 보셔도 되고요.
원래 이였나? 더블유구나. 절 그거네요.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듣게 갖고 늑 잡으면서 올라가도 될 것 같기도. 돈 써도 되고. 삼백오십 원 딱 되겠다.
소방서에도 사람이 없잖아. 어디서 불이라도 난 건가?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올리고 올렸고. 동선 때문에 잘 올라갈게요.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곰이랑 알파 때문에. 다음 시즌에 알파랑 오메가 늘어나면 이것도 되게 볼만하겠네요. 사람 엄청 많이 꼬이고 콩알파도 좀 많이 보이긴 하겠다. 하긴.
이 힘이 없었다면 난 경찰을 목표로 하지 않았을까? <laughs>
루미까지 운 좋아서 터치가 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바로 근처에 루미가 있어.
오네요. 안 건들게요. 프리아리오 하면 돼요. 못 버티시면 위험할 수 있어요.
어디로 가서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러면 너무 급하게 물어왔네. 일단 일 대일 교환이긴 한데 살려드릴게요. 저기 그 하늘날이 살아있을 거예요.
엄청 아팠겠다.
아래 위에 것 같진 않은데. 그럼 제가 따드릴게요. 저 그 연 그 개울에서 올라오는 것만 조심.
시야 확보는 중요해.
루미 안 건드려서 없을 것 같긴 한데. 체크하는 거. 여기가 알파 보시죠. 더 시간 쓰는 건 좀 손해라.
우와, 멋지다. 어, 미안. 내 의견이 통한 것.
알파를 발견했어.
하고 개울 아래 없었으니까 개울 동선 잡으면서 다음 곳까지 보면 되겠네요. 어 뭐야? 너 뭐니? 그건 못 같은데? 뼈가 없어. 뭐지? 너 혼자 있냐?
좀 있으면 하이퍼루프는 비활성화되고 수직 발사 장치가 활성화될 거야.
당황스러워. 오케이, 슬로우 있어가지고 사람 쫓기는 여전히 좋기는 하네요. 이속이 없어서 그렇지. 쫓는 거 자체는 잘하네.
너 해야만 하는 거야?
자, 어.
처음엔 능력을 다루는 것도 힘들었는데.
근데 아군이랑 아예 떨어져 있을 리는 없으니까 아마 개울에 있지 않을까요라는 생각.
일단 야영 준비라도 할까?
아, 태면지 많이 말리셨는데?
아직 멀었어.
따로 다니는 건가? 아, 아 확인 확인. 그러면 이해가 좀 되네요.
넌 어때?
안 되고 오세요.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데? 넌 어때?
이를 잘못 찍고 있네요. 이 찍으면 안 되는데. 해봐야 게이지 소모량 있는 것도 아니고 피해 증가가 끝이라.
장치가 준비됐어.
어디로 갈지 정말
먼 거리를 날아갈 때 유용하게 사용해봐.
염병 다 새로 열린 구역이에요.
다들 모여서 뭉쳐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병원 소란 붙어드릴게요. 받다. 확인.
넌 어때?
빠진 것 같아요. 제 백업 속도가 느린데? 연못 가도 돼요. 연소 가도 되고.
꼭 해야만 하는 거야?
제가 먹을게요. 연 벼쓸 거예요. 연 먹고 동선 꼬일 때 써드릴게요. 소도 아마 웬만하면 몹 다 있을 거라 정도 가는 거 좀 늦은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헤드라 먹을게요.
연 끝!
변이 멧돼지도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소방서에도 사람이 없잖아.
확인.
어디서 큰 불이라도 난 건가?
헤드라 따면서 가드릴게요. 어떤 것 때문에 위험해서
발사! 이 완료!
학교 확인. 생나네. 학교팀 숲 내려가거나 올라오거나인데 내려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저희 동선 봤는데 안 올라온 거면 웬만하면 숲 그대로 박을 것 같은데.
소방서에도 사람이 없잖아. 어디서 큰 불이라도 난 건가? 위험해!
템 하나 빨리 사고 올게요. 교전 보는 거 조심. 하고 뭐 주유소 올라가거나 카드캐 쓰거나 해도 돼요. 카드캐 쓰는 게 제일 이상적이긴 하니까. 학교팀 올라오네요. 조심. 저 멀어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빨리 붙어드릴게요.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발사 장치를 타고 날아가 보자.
붙는 중.
설마 겁먹은 건 아니지?
마이 리오 스밤에 마이만 조심하면 되겠는데요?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피 좀 끌고 놨어요. 용호가.
어, 미안. 열 포격! 발사!
이장님 옆 보시는 거라.
정의도 악도 시간도
리오 반피에 스밤에.
거기냐! 발사! 이 거야. 충전 중이야. 준비 완료! 지지 않아!
어, 잘못 떴다.
타겟 포착! 정의의 이름으로!
죽을 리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여긴 위험해. 벗어나.
아 자꾸 평타 전에
준비 완료.
따로 만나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밀로님은 밀로님이래.
부디 고이 잠들길.
이장님 성당 가서 못 살리겠고 성당에 한 팀 있네요. <clears throat> 캠 봤는데
기도 한번 하고 갈까?
운 안 좋으면 제가 좋을 것 같아요. 운이 안 좋으면
상쾌한 공기, 마음까지 맑아지는 기분이야. 이렇게 하면 응, 됐어.
성당의 피오라 팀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붙는 거 가능. 학교한테 아슬아슬하게 붙겠네요. 아슬아슬하게.
저승에선 당신만을 함께하길. 이건 어때? 번개의 힘으로.
금고라 나가야 돼. 상가 때 아마 볼 거예요. 요 팀 같긴 한데 동선만 딱 봤었어요. 하늘나리 두죠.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이 빠졌고요. 이거를 추가합니다.
그거 발사. 미안해. 에너지가 부족해. 준비 완료.
도발 빼고 박아야 돼요. 할 거 더라도. 네 맞아요. 들어오게 내비둬도 돼요. 마이라서 굳이 우리가 급하게 할 필요 없어. 미라님 왔을 때 룰렛 좀 받고요.
학교야말로 진짜 정의가 필요한 곳이야.
기다리고 있었어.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
피오라. 피오라는 어나도요? 근데 피오라 팀 너무 좋은데?
이건 어때?
까비 저거 봐야 되는데.
거기 괜찮단 말이야.
어나더. 아, 위아래 한 팀씩 어나더. 템 차이 많이 나긴 하네.
발사! 타겟 포착! 사이좋게 지내는 게 최고지. 안 그래?
이 팀 살짝 구도만 볼까요? 그냥 안, 오, 안 내려오게끔만?
열 포격! 타겟 포착!
그 팀이 적극적으로 안 미네. 그 소방서 한 팀 있고요.
상쾌한 공기. 마음까지 맑아지는 기분이야.
그냥 방서 이렇게 먹으러 간 것 같아요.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 미안.
저거 소란이 루크팀일 가능성이 좀 크고요.
누군가에게 손 내밀 수 있는 히어로.
까비 노블링크.
각오하라고.
버스트 중 루크팀이겠죠?
발사!
미호팀이네.
거기 사정거리야. 거기냐?
빨상 먹어서 무빙 좀 적극적으로 안 치는데. 마이 오늘 학교 info 없긴 한데 그 친구들 있을까봐. 그 아까 그 유민 쪽 좀 조심해야 돼요.
정의의 이름으로!
힘들 딸게요.
어디서든 시야 확보는 중요해. 타겟 포착! 각오하라고! 하하, 이 정도는 별거 아니지. 꼭 해야만 하는 거야?
모닥불 좀만 쓰고 갈게요.
위험해!
마이 팀인가요?
사이좋게 지내는 게 최고지. 안 그래?
피오라.
넌 어때?
아르다 발사 조심. 루크 왼쪽. 루크가 템이 좀 좋아서 피 관리. 피오라 내가 봤을 땐 피, 카메라 입히면 들어올 것 같은데.
발사!
살짝 끌고 놨고요.
음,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아스트라 버스트!
빠졌고. 저희 송 살짝 안 돼요. 나이스.
어디로 가도 정의는
나이스. 아래 한 팀 학교 쪽에 키오스크 쪽에.
정렬 포격!
강챙이님 어서오세요. <laughs> 아, 인정하십시오.
엄청 아팠겠다.
배부르게 드십시오. 특식입니다. 특식. 학교에서 올라올 수 있어요?
내 응원이 통한 걸까?
루프가 도착했어. 연구실로 출발하자.
엄청 아팠겠다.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양호장 열리는 동선이고요. 감사합니다.
음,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
사이좋게 지내는 게 최고지. 안 그래?
<laughs> 삼 단 곰. 그만큼 신나시다는 거지.
당신의 각오까지 내가 갖고 가겠어.
좋습니다. 감정 느껴서 좋았어요. 다르고 저 팀 딱 마무리된 것 같아요. 한 팀 끝. 연구소 들어가겠다. 금고 많을 거라. 나와도 방서로 나올 것 같아요. 크게 돌긴 했는데 방서한테. 무기 바로 사버려야겠다. 성공 협백 가는 거까지 힘들 것 같고. 호하나 소하나. 근데 소 둘이 맞아요 원래는. 올라갔으면.
어라?
음,
아 감사합니다.
이게 아닌가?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마,
<laughs>
필요해요.
어... 양 하나 같네?
우와, 진짜 진짜 대단해!
양 하나, 소 하나, 호 하나네요? 오리 하나랑. 다 붙어있긴 하네.
타겟 포착! 해야만 하는 거야?
다음 임시금고 볼까요? 이거 보고 자리, 아 어차피 학교가 근데 그거라 호텔팀이 카...
평범하게 학교를 다녔다면 지금 뭘 하고 있었을까?
피오라? 피오라 팀 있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한 팀 나가겠다. 호텔 돈 쓰고 있고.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나 방서 빠지는 거 봤으니까 방서 드실 건데 방서가 리오팀이 돌아갈 가능성이
미안.
나도 누군가에게 손 내밀 수 있는 히어로가 되겠어.
커서 조심해야 돼요. 캠부터 땁시다.
이건 어때? 각오하라고.
저 캠부터 딸게요. 리오팀 여기 오는 게 제일 위험한데. 는, 아 살아있구나.
이렇게 하면
오네.
됐어.
사공 빠졌고요. 마이 도발 없었나? 아니면 위험할 줄 알고 안 쓴 건가?
거기냐? 발사!
저 도발만 안 가는 거리에서만 이큐만 끌고 드릴게요.
이건 어때? 별 포격!
어, 나이스. 좋은데요?
인력 제대로!
수고해야겠다. 도발 너무 위험하게 들어간다.
별 포격!
저 재앙적 과열 때문에
준비 완료!
원딜 봐야 되는데 그냥 따드릴게요.
전개!
혼자 남은 거 알고 있는데
다시 가요.
과열 때문에 좀 힘든데.
충전 내 차례네요. 전개!
우리가 이긴 거지.
아 잘하면 따겠다.
좁은 곳에 사람이 많은 건 힘든데. 내 응원이 통한
라스트예요?
나도 누군가에게 손 내밀 수
걸까? 우와,
여기 이렇게
있는 히어로가 되겠어.
멋지다. 어, 미안. 으, 엄청 아팠겠다.
최대한 먹고 올게요. 어제 막은 거니까.
내 응원이 통한 걸까?
돈 다 몰아드릴게요. 성피 살 돈 나오실라나?
이제 정말 끝이 보여.
버려드리고
할 수 있어.
마이도 드리고 저 키오도 있어요. 근데 내가 냠냠해버렸네. 성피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저승에선 안식만이 함께하길.
아, 저 먹어버렸어요 실수로.
히어로에게도 휴식은 필요해.
늦게 가는 것도 상관없으니까 다 맞추고 가시죠. 카티하면 근데 유팀이 더 빡셀 수 있긴 하겠다.
역시 네가 해낼 줄 알았어.
어떤 부분에서는. 저희 카티아 큐 엄청 할 텐데.
마지막 전투를 위해 최종 안전지대로 가자.
카티아랑 저랑 맞디피에스 비교하면 제가 좀 밀리거든요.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사이드 조심. 자리 먼저 잡았을 거라.
타겟 포착!
아,
놓치지 않아!
좀에 멀어요.
타겟 포착!
감사합니다. 쭉 빠졌고.
이거 루크 녹이야. 나이스 나이스. 저 카티아 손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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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천천히 해서 잘 버텨서 천천히 피 채우고 오셔도 돼요. 저 웬만하면 안 돼.
물감이 다 떨어져 가는데 하필이면.
어, 안돼. 아우 너무 세다. 최대한 버틴긴 거긴 한데.
빙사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카티아 살려요? 카티아 살리기 전에 따야 돼요. 루크는 여기 있어요. 바로 체급 때문에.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다행이다. 한번 카티아 물어주실 때 호응된 게 다행이네요. 다행이네.
이게 내 정의야.
고생했습니다. 나이스. 원딜 물어보실 때마다 블링크로 호응해서 한 게 다행이에요. 다른 원딜이었으면 호응 안 됐을 텐데 다행이다. 이런 수, 유동적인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유스티나는. 근데 이거 확실히 예전보다 일을 좀 답답해가지고 많이 쓰니까 이속 때문에 과열 때 리스크가 진짜 커지긴 하네. 원래 이랬어야 되긴 했어요. 원래 과열 때 리스크 없는 게 말이 안 되긴 했는데 진짜 약간 정석대로 된 것 같죠? 밸런스가. 벨페는 잘 먹긴 했다. 너프긴 너프인데 이게 맞죠. 과열 때 진짜 힘 쭉 빠지긴 하네. 그래서 제압 한번 할게요.